네, 여러분, 아 저희 저희가 왔습니다.
Yes.
냥냥즈가 왔어요.
Yes.
Yes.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 뭘 할 거죠?
오늘
네.
겨울 간식 월드컵.
그렇습니다. 저희만의 그런 월드컵을, 아, 용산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흠.
네네. 저희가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Yes.
어떻게 보면 뭐 바로 시작할까요?
바로 시작하시죠.
아니면은 오케이, let's go. 자, 처음이 호떡 and 핫초코.
뭐랑 뭐랑 나왔나요? 호떡 대 핫초코.
아, 저는 호떡이에요.
이 경기 어떻게 보세요?
나는 저는 호떡입니다. 아, 오늘 약간 해설위원 컨셉으로.
호떡? 네.
저는 호떡 봅니다.
왜죠? 어떤 점에서?
아, 일단 핫초코. 저는 아이스 마셔도 아이스 초코 마시지.
핫초코.
저는 아메리카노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마시거든요. 뭐 호떡 사실 여름에 먹기 애매하잖아요.
음,
예, 겨울에 먹어야 돼요, 이 친구는.
음,
이 친구는 언제든 먹을 수 있어요.
음. 아, 그런가요?
님은요? 예.
저는 반대로 이
아하. 에이, 이거 곤란하거든요.
여름에 가끔, 여름에 가끔 이 호떡 생각이 나지만 이 핫초코는 정말 겨울에만 특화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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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또 마시멜로가 들어가면 모르겠는데 여긴 마시멜로가 또 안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 이 사진 기준으로 할까요?
아, 예.
사진 기준으로.
아, 이거 좀 곤란하거든요. 여기도 <laughs> 호떡이 많아요.
음, 하나는 정말 그런 시장에 있는 누르는 호떡이고, 근데 저는 저런 호떡이 더 좋아요.
어. 예. 예. 아, 저 미쳤어.
그 바삭거리는 호떡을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미쳤어요. 예.
그 부스러기 떨어져 막.
저런, 맞아요. 나도. 그 오리역 쪽에 호떡을 파시는 아주머니가 있으셨어요. 떡볶이랑. 떡볶이 먹고 오뎅 국물 마시면서 호떡 먹는다? 이러면 죽는 거예요, 그냥.
형도 혹시 네 시에 호떡집에서 불이 날 거예요, 안 와요?
이게 뭐죠?
이게 교육 과정이 살짝 다른가?
이게 뭐야?
여러분 아시지 않아요? 네 시인가 세 시인가 어디 호떡집에서 불이 날 거예요? 그게 뭐 국어책이었나 어디 있던 그, 네, 미래를 보는 소년.
이게 뭐야?
이게
네.
교육 과정에 이게 있었어요.
아, 진짜?
그래서 막 그 호떡집 불이 나는데 막 기름에 불이 붙은 거여서 물 부으면 안 되고 막 마요네즈 짜서 끄고 막 그런, 그런 게 있었어.
음. 아, 그렇지, 그렇지. 마요네즈 짜야지. 아, 물 부으면 이제 확 이렇게 되잖아. 어떻게 할까요? 저는 호떡이에요.
저는 저도 멜로, 마시멜로가 빠진 상태에서는 호떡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떡, let's go. 그러면 일, 일로 올라가요?
네, 호떡.
아, 다음 곶감 대 가래떡구이. 곶감 사실 평소에 먹기 쉽지 않잖아.
곶감.
그런 의미에서 난 곶감이 되게 유니크하다고 보는데 저 가래떡구이 있잖아.
음.
저거는 꿀에 싸 먹어도 맛있고, 아, 꿀에 해도 맛있고, 예전에 김에다가 이렇게 말아갖고 같이 먹잖아요?
꿀? <laughs> 음.
죽는 거예요.
근데 지금 꿀은 이미지 없어요.
음.
근데 제가 볼 때 두 개 다 뭐 우승 후보는 되지 못할 것 같은.
네, 그럼 가래떡으로.
<laughs> 아시죠?
네, 이건 좀 쉽네요. 네.
어차피 또 이따가 팔 강에 가겠지만 팔 강 상대가 너무 막강해서
네, 네, 맞습니다. 고소하죠. 네.
우승 후보들이 <laughs> 십육 강에서 만났어.
군고구마랑 팥 호빵인데요, 여러분.
아,
와, 이 군고구마가 거의 약간 지금 호박고구마.
고구마는
네, 거의 호구마급이거든요. 아, 미치겠다, 진짜.
왜 이들을 이렇게 붙여놓는지. 식어도 맛있는 건 전 팥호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지, 그지.
근데 따, 따뜻할 때의 군고구마는 메시 있는 아르헨티나죠.
당장의 그, 아, 아, 그죠, 그죠.
<laughs> 그리고 군고구마 가져왔습니다. 먹어보고 한번 판단해보시죠.
<laughs>
근데 고구마는 또 그런 맛이 있어요. 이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고 이거 호일에 싸놔갖고 앞에다가 딱 불 앞에 놔두면은
이거 왜 달아?
고구마인가요?
우리 엄마가.
오, 재밌네.
어우. <laughs> 음, 재밌네.
<laughs> 재밌네. 저는 어쨌든 팥 호빵이 올라갔을 때 팥 붕어빵을 이길 수 있느냐. 그럼 저는 사실 붕어빵도 막강한 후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붕어빵. 막. 저는 사실 호빵파인데 팥 호빵 대 군고구마라고 하면은 저는 군고구마 하겠습니다.
저도 군고구마인 것 같습니다.
네.
나도 너무 쉬워.
팥죽 대 귤이거든요.
둘, 셋, 귤.
귤. 아, 그럼 귤은 일단 하나 먹어볼까요? 이 귤도 있거든요, 여러분.
귤도, 귤도 있어요.
예. 귤을 아.
뭐죠? 지금 귤 먹겠다고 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건가요?
귀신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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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이다.
뭐죠? 지금 귤 먹겠다고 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건가요? 아, 이거 적정 온도를 계속 얘가 맞춰주는 건가?
네, 그리고 드시고.
하나씩 드셔보시죠.
귤인, 귤은 그리고 한 다섯 개 먹어도 안 물려요.
그게 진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해야죠.
근데 배는 차.
그쵸?
네. 아, 뻥튀기 대 붕어빵. 아, 이것도 사실.
겨울 간식 예선전에 올라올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저는 그것부터 일단.
네, 저도 그것부터 생각이 들어요.
뻥튀기는 겨울 간식인가요?
좀 애매해. 전 붕어빵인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붕어빵이지. 아, 네, 모두가
모두가 예라고 할 때 아니오라고 말할 사람 없나요? 저 그런 사람 되게 좋아하는데. 강렬하네요.
붕어빵은 좀 이기기가 힘들어요.
음. 이거
너무 맛있어.
슈붕인가 얘는?
음, 네, 슈붕.
아, 그렇죠. 뭔가 색이 이런 슈붕.
음, 이렇게 하고, 예, 예.
<laughs> 팥붕이죠. 이건 팥붕입니다. 아, 저 슈붕도 좋아하긴 해요. 있으면 먹습니다. <laughs>
아,
왜요? 슈붕.
아, 아, 하여튼 붕어빵으로 저희가 올려보겠습니다. 귤 많아요.
귤.
아, 오, 어, 좋아요, 좋아요.
붕어빵을 여기 <laughs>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붕어빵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흑흑 나 운다. <laughs> 왜 삼 등도 잘한 거야?
잘한 거예요. 따뜻한 귤 맛있다고요? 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멤버 찬스 가겠습니다.
네. 어, 이럴 거야. 안 받나?
여보세요.
아니.
여보세요, 형.
어?
라이브 중인데 스피커로 잠깐 할게요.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 지금 굉장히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겨울 간식 월드컵을 하다가 결승에서 무려 귤이랑
네.
어묵.
오뎅이, 예, 어묵이 만났어요.
<laughs>
<laughs>
전 어묵이요.
아, 봐봐.
저는 이 등이 귤, 일 등이 오뎅이라 했을 때 약간 공신력이 있을 것 같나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쉬세요.
네.
끝내기 아쉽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더 준비했습니다.
라면 월드컵!
라면전이. 자, 여러분. 근데 저희가 이제 곧 레슨이라 이거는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네. 신땡면, 네. 짜땡게티 범벅. 짜장 범벅.
아, 그게 있네, 있네.
어. 말, 말해버렸네.
네.
네.
<laughs> 너무 사실 국민
이거 쉬워요. 네, 국민 라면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네. 어? 라면이네? 매운맛 하고 <laughs> 멸치칼국수. 그리고 여러분, 저와의 좀 의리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운맛입니다.
그렇죠.
매운맛.
매운맛. 아, 이거는 와, 이거 my favorite.
어떤 게 favorite이시죠?
까르보. 까르보 불닭. 이거 저 favorite입니다.
까르보 불닭 대 새우땡. 저는 아시겠지만 저한테는 모든 불닭이 다 매워요.
아,
알싸하게 매운맛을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깔끔한 매운, 약간 고추 매운맛 같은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 약간 뭐랄까 지저분하게 매워요.
네, 네. 네.
매운맛이 좀 지저분해.
음, 그럴 수 있어. 까르보가 없나?
어딨어?
뭐 어디 가서?
그러면은
쓰시죠?
네.
매운 거니까 까르보로.
네. 까! 네, 까 이렇게 쓰시죠.
까. 됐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네.
거의 최고봉들끼리 만나서 항상 저희 숙소에 늘 구비되어 있는 두 개예요.
아, 네. 꼭 있어요. 저는 그래도 라면은 오리지널이지 않나. 국물 라면이 오리지널이지 않나.
나 모아들도 굉장히 고민을 하는.
네. 근데 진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근본이죠.
그쵸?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우.
아무튼 그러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네.
네.
특별상에 까르보 불닭, 그리고 삼 등에 매는띵, 이 등에 짜파, 진땡면 매운맛 됐습니다.
우리 까르보, 네. 네. 축하합니다.
전화 주세요.
좋네요.
<laughs> 어떠셨어요?
아, 용산컵, 아, 너무 쟁쟁하고 훌륭한 선수들과 함께해서 영광이었고,
네, 용산컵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영광이었고요. 네, 저희가 마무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good 포즈 한번 하고 가는 걸로 하시죠.
네, good game.
네, good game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시안컵도 다음이 언제죠?
다음이 이틀 뒤에, 네, 호주입니다.
삼, 삼 일인가요?
호주.
호주, 아, 무려 호주.
호주가 사실 우승 후보 중에 한 팀이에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 선수분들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화이팅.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믿고. 지금까지 태연,
연준, 용산컵의, 어? 용산컵의
연준 였습니다.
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